무늬를 시작해보지. 내 나름 야마시타 쓴데. <laughs> 이것도 입질 들어오나? 입질이 어디? 톡 해?
아니?
톡 안 하나?
하기도 하죠. 톡이 아니고 빵 때리기도 해.
진짜?
로드를 어떤 느낌이냐면은 로드를 이래 때려.
그 정도로?
어. 이 펀치 세게 맞으면 깜짝 놀래.
씨, 졸라 궁금한데.
고기가 만들어낼 수 없는 느낌이야.
집어등 쓸람 쓰리?
어디 있어요? 아, 저기 위에.
응.
형님 왜 안 써요?
시윤이가 집어등 쓰면 더 안 좋대, 무늬.
아, 그래요? 전 잘 모릅니다.
그거 나 믿고 한다. 나도 몰랐어. <laughs> 못 믿, 안.
형님을 전적으로 믿으십시오.
잡은 사람 말을 믿어야지. 콧물도 안 보인다. 어따, 정확하게 다리 밑에 들어갔다. 다리 밑에 정확하게 들어갔어.
마음이 주십니까, 형님?
너무 좋은데, 지금. 조작감이 너무 좋은데? <laughs> 팔 피트 쓰다가 육 피트로 내리니까 진짜 편하네. 야야, 전갱이 많다, 전갱이 많다, 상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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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
사이즈는요?
작다, 여기 있는 거.
나이스.
멀리서 봤는데 사이즈가 왜 이래? 전갱이네. 물만하다. <laughs> 아니다.
저걸 일로 들고 올까요?
어. 아, 이런 건 버려야겠는데.
아, 맞네. 저게 맞네.
전갱이 많다니까.
큰아들이 안 보이는데.
큰아들 안 보이지? 근데 아까는, 아까는 낱마리로 들어왔더라. 나, 어, 와, 전갱이 진짜 많네.
큰아들이요. 아이씨. 라인 다 걸리네. 뭐야.
바닥 끌고 본다. 멀리서 잡으니까 재밌네.
때려 들었다.
장난 아니라니까 엄청 많다, 지금.
저, 그, 공구리 저 벽 쪽에 최대한 붙이면은 고기가 많았어요.
응.
이게 더 프리 폴 하고, 있- 던져, 프리 폴 하고 있는데 들고 오고 있거든요.
오오오오, 물 많다, 물 많다.
넣어요. 여기 있습니까?
건든다.
예?
여기 건드는데 못 먹는다.
양태는 안 건드리는데.
양태 안 무나. 쭉 해봐라. 저 나올란가.
어디요?
쭉. 가라. 아, 근데 전갱이 진짜 작다. 나이스.
뭐고?
농어다.
아니에요, 형님.
양태다.
양태, 양태. 작은 것 같은데. 그냥 딸, 딸려오는데, 형님.
작아. 괜찮다. 무조건 가져간다.
양태는 맞네. 드르륵, 드르륵.
어, 내 감아야겠다. 어, 어.
아따, 멀리서 나왔네. 뭐고, 이거? 양태 맞는데, 작은데, 형님.
어이, 뭐가 작노? 됐다. 나이스. 바닥 긁으면 나와?
예?
그렇게 바닥 긁으면 나와?
완전, 완전 바닥이.
양태.
계속 잡았다는데. 맞나봐요. 양태.
그 도장포 갈까?
나이스.
에헤, 어허, 양태인갑다.
너무 뛰어갖고 막 그 수면에 태우면은 털리거든요.
오케이. 스근하게.
커요?
모르겠다. 양태를 처음 잡아봐가지고.
네, 저 여기서 저서 여기서 다
그래 끌고 오는 것만큼.
하긴 드랙도 안 풀리네. 아까 니랑 비슷한갑다, 사이즈.
좀 해봐봐요. 그래서 양태를 쳐본 적은 없거든요.
양태. 올라온나, 올라온나. 이 드롭봉이 되지? 으아.
맞았네요.
오, 빠졌다. 어.
그렇게 말하면 할 말 있죠. 와, 야. 그 전에 물어봤을 때요. 어, 이건
아, 아니다. 아.
음,
내 전화해서 물어봤거든. 서구청. 왔다.
어플상으로는 그냥 여기 전부 다 낙경인데요.
야, 아까보다 크다. 오씨.
호흡을 하지 마십시오.
알았어, 알았어.
아, 맞네.
쓱.
맞죠? <laughs>
아인드가 없는데?
되죠?
아니다, 아니다. 양태다. 와, 씨. 아까보다 크다.
호흡이 좀 있지.
에이, 형님.
아까보다 크다. 갑니다.
괜찮겠어요?
어, 왜, 이 터지나?
아니, 혹시나 털릴까 싶어서. 해보이?
아, 어디고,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잠깐만, 글로 하시죠, 형님. 됐어, 됐어.
어휴.
나라, 씨.
카메라 한번 보여주고. 응.
이래 보이십시오, 형님. 됐어요.
응. <laughs> 그립 줄까?
아.
그립 여기 있는데. 오. 아까 때린 거 맞는가 보다. 처음에 못 먹고 따라와서, 따라와서 때렸네.
음, 그래서 쪽바이트도 나요. 예.